영어는 세라쌤. 오늘은 day forty-nine 짝꿍 동사구 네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도 똑같이 반대 동사구 한번 배워볼게요. 나의 좋은 점은요, 습관화하고요. 나쁜 점의 습관은 없앱니다. 운전을 하기 위해 시동을 걸었다가요, 목적지에 도착하면 시동을 끕니다. 업무나 프로젝트, 속도를 내기도 하고요. 너무 빨랐을 때는 속도를 줄이기도 합니다. 내 능력, 강점은 최대화하고 내 약점은 최소화합니다. 관련된 표현들과 자주 쓰이는 문장 함께 배워볼게요. Go go! 네, 첫 번째 표현 갈게요. 성공이에요. 성공을 위해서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습관이 없으면 만들어야 하고요. 무언가를 습관화하다 라고 할 때 make a habit of something 혹은 ing로 써줄 거예요. 지난번에 우리가 성격과 성향을 배웠을 때는요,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서 그때는 동사를 have를 가지고 왔었거든요. Have a habit of something 혹은 ing가 있었어요. Make a habit of something 하시면 되거나 아니면 명사 형태로 써야 되니까 동사로 쓸 때는 ing 형태를 쓰시면 됩니다. 저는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고 싶거든요. I want to make a habit of waking up early 혹은 getting up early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 습관화하다의 짝꿍 동사구는 습관을 고치다. 저는요, 사실 가장 고치고 싶은 습관이 단 것을 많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젤리 사진을 가지고 왔어요. 어떤 습관을 없애다 라고 할 때는요, break, 깬다 그럽니다. 한번 나왔던 표현이에요. Break the habit of something 혹은 ing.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것 중에요, 무언가를 습관화하다 라고 할 때는 make a habit 이라고 하면서 어떤 습관을 깨다 라고 할 때는 break the habit 이라고 왜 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우리가 어떤 것을 습관화할 때는 아직 특정화되어 있지 않죠. 아침에 일어나는 것에 대한 습관을 만들다니까요. 아직 특정화되어 있지 않아서 a habit을 쓰는데 습관을 없앨 때는 이미 우리가 구축해 놓은 어떤 습관, 그 습관을 깨는 거기 때문에 정관사, 특정되어 있는 the를 써주는 겁니다. 이해가 가셨나요? 세 번째요. 차의 시동을 켜고 있어요. 차의 시동을 켜다는요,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Start the car. Start the car. 그러면은 시동을 켰으니 시동을 꺼야겠죠. 짝꿍 동사구 시동을 끄다는요, Stop the car 라고 하면은 왠지 차를 세운다라는 느낌이 강하고요. 자동차 시동을 끌 때는 엔진을 stop 한다고 말합니다. Stop the engine. Stop the engine. 다섯 번째는 속도를 내다. 사람이 뭔가 달리기나 이렇게 진짜 실제로 속도를 낼 때도 있지만 업무의 속도를 낼 때도 이런 단어를 써요. Speed up, speed up. 그러면은 속도를 내다의 반대, 짝꿍 동사구는 천천히 하다겠죠.
속도를 줄이다 라고 할 때는요, slow down, slow down 이렇게 쓰실 거예요. Up and down이 들어가니까 외우기 쉬우시죠? 일곱 번째요. 실제로 눈에 보이는 사이즈 같은 것을 최대화할 수도 있고요. 당신의 능력이나 잠재력을 최대화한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Maximize, maximize. 그럼 최대화하다의 반대, 짝꿍 동사구는 최소화하다일 거고요. Minimize가 되겠죠? Minimize. 그렇죠. 또다시 우리가 배운 여덟 가지 표현을 한 슬라이드에 옮겨오니 짝꿍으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외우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이따가 문장으로 보게 되면은 훨씬 더 각인이 많이 되실 거고요. 해당하는 표현들 원어민의 음원으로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Go go.
Day forty-nine.
짝꿍 동사구 사.
Step one.
무엇을 습관화하다.
Make a habit of. Make a habit of.
무엇의 습관을 없애다.
Break the habit of. Break the habit of.
자동차 시동을 걸다.
Start the car. Start the car.
자동차 시동을 끄다.
Stop the engine. Stop the engine.
속도를 내다.
Speed up. Speed up.
속도를 줄이다.
Slow down. Slow down.
최대화하다.
Maximize. Maximize.
최소화하다.
Minimize. Minimize.
네, 이제는 우리가 배운 여덟 가지 표현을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는 시간이죠. 문장을 만들다가 턱턱 걸리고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은 오른쪽에 있는 빈칸을 보시고 거기에서 힌트를 얻어가시면서 차근차근 문장을 만들어 보시는 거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일 번 문장부터 갈게요. 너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을 습관화하는 게 좋겠어. 뭐뭐 하는 게 좋겠다. You'd better 하거나 you should 이 정도로 써주시면 좋겠죠. 무엇 하는 것을 of 뒤에 건강한 음식을 먹다를 ing 형태로 집어넣어 주실 거예요. You should make a habit of eating healthy food. You should make a habit of eating healthy food. 두 번째요. 너는 정크푸드 먹는 습관을 버리는 게 좋겠어. 요것도 똑같이 should 집어넣어 주실 거고요. 그리고 break the habit 하겠네요. 가볼까요? You should break the habit of eating junk food. You should break the habit of eating junk food. 삼 번이요. 어, 나 차 시동이 안 걸려. 요거는 한국식 문장이고요. 영어식으로는 나는 내가 시동을 걸 수가 없어. 요거죠? 그럴 수가 없으니까 can't 쓸 거예요. I can't start the car. I can't start the car.
네 번째요. 주유를 하시는 동안에는 시동을 꺼주시기를 바랍니다. 시동을 끄다가 stop the engine 이었죠. 그렇게 해주세요. 친절하게 please 집어넣을 거고요. 주유를 하는 동안에는 while 다음에 주어, 동사, 문장을 쓰거나 아니면 동사의 ing 형태 집어넣어 준다고 말씀드린 적 있습니다. 주유를 하다 우리가 배웠었죠. 관리와 관련된 거 차를 gasoline으로 채운다고 했어요. Please stop the engine while filling the car up with gas. Please stop the engine while filling the car up with gas. 다섯 번째요. 우리는 마감 기한을 맞추기 위해서는 속도를 조금 내야겠습니다. 속도를 내다 speed up 해야 할 거고요. 속도를 내야만 하니까 have to, should 혹은 need to 중에 need to 가지고 올게요. 마감 기한을 맞추다가 뭐죠? 여러분, 어, 필요한 날짜에 뭔가 시간을 맞추는 걸요. meet 한다 그래요. 두 날짜가 서로 맞추는 거요. 사람끼리만 meet 하는 게 아니고 날짜끼리도 meet 할 수 있습니다. 마감 기한을 맞추다 meet the deadline. Meet the deadline.
We need to speed up to meet the deadline. We need to speed up to meet the deadline.
여섯 번째요. 우리는 어떻게 천천히 살면서 삶을 즐길 수 있는지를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어요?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We need to learn. 어떻게 천천히 살면서는요. 천천히 살면서 삶을 즐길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쓸 거거든요. 뭐뭐 하는 방법, how to 동사 원형이었던 거 기억나세요? 천천히 사는 방법, how to slow down. 그리고 삶을 즐길 수 있는 방법, how to enjoy our lives. How to가 공통되니까 한 번만 써줬어요. We need to learn how to slow down and enjoy our lives. We need to learn how to slow down and enjoy our lives. 일곱 번째요. 가능성을 제한하지 마시고요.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화하세요. 우선 가능성 제한하지 마세요. 그리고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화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명령문으로 do it, don't do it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요. should도 명령문의 계열이죠. 당신은 가능성을 제한하시면 안 됩니다. 가능성 영어로 possibilities. 제한하다 limit. 너무 쉬워요. 그리고 잠재력이 영어로 potential. 그렇죠. 우리 포텐 터진다 이런 말 하죠. 가볼게요. You shouldn't limit your possibilities but maximize your potential. You shouldn't limit your possibilities but maximize your potential. 발음을 좀 예쁘게 하기 위해서는요. 강세를 지켜줘야겠죠? You shouldn't limit your possibilities but maximize your potential. 이렇게 되실 거예요. You shouldn't limit your possibilities but maximize your potential. 이렇게요. 자, 여덟 번째요. 직장에서는요. 당신의 약점을 최소화해야 해요. 약점이 영어로 매우 쉬운데 weak point, weak Point 혹은 weakness 이렇게 쓸 거고요. 그러면 강점은 strong point가 되겠죠? 음. 약점이 여러 개가 될 수 있으니까 weak point라고 할게요. You should minimize your weak points at work. You should minimize your weak points at work. 자, 이제는 우리가 배운 문장을 원어민의 음원으로 두 번 듣고 받아쓰기 해보는 시간이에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두 번 안에 받아쓰기 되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러니까 꼭 반드시 두 번 들으신 후에 안 되신 부분 큐알코드 잡으셔가지고요. 꼭 끝까지 받아쓰기 해보세요. 받아쓰기 하시고 나서 빨간색 펜으로 안 된 부분 채워 넣으시면서 이게 왜 안 들렸을까 생각해보는 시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받아쓰기 하러 갈게요.
Step four. one. You should make a habit of eating healthy food. You should make a habit of eating healthy food. two. You should break the habit of eating junk food. You should break the habit of eating junk food. three. I can't start the car. I can't start the car. four. Please stop the engine while filling the car up with gas. Please stop the engine while filling the car up with gas. five. We need to speed up to meet the deadline. We need to speed up to meet the deadline. six. We need to learn how to slow down and enjoy our lives. We need to learn how to slow down and enjoy our lives. seven. You shouldn't limit your possibilities, but maximize your potential. You shouldn't limit your possibilities, but maximize your potential. eight. You should minimize your weak points at work. You should minimize your weak points at work.
네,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는 즉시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댓글도 너무 환영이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채널을 유지하는 힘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